Subscribe.
뭐 하고 놀지? 어? 응? 이게 뭐야? 아! 어? 우와! 어? 오! 물감? 어? 오! 좋았어. 오! 와! 예! 핑크 car. 이번에는 짠! Yellow. 스펀지. 오! Yellow car. 너무 많아. Green. 짜잔. 우와. 오. 예! Green car. Light blue. What? 오! 슈. 오! 짜잔! 오!
짜잔! 좋았어. 뿅! 오! 파자마삼총사? 도마뱀이, 캣보이, 올빼미야. 오? 풀, 글리터? 좋아, 좋아. 먼저 올빼미야. 짠! 선!
Wow.
올빼미! 짠! 오! 스타!
Wow.
오! 와우! 우와! 오! 짜잔! 완성! 슝.
Bye bye.
바이바이! 오! Wow! Hello! 어떡하지? 너무 큰데? 어? 오! 너는 조금 있다가.
<laughs> 짜잔! 짜자잔! Wow, cute! 3, 2, 1. 예쁘다! 우! 얘는 이 색깔이 아닌데? 어떡하지? 이번엔 스티로폼? 와! 짜잔! 구슬 아이스크림 같아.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와, 예쁘다. 짠짜잔! 여기는 오! 오! 와우! 아, 토끼 만들라 했는데. 와! 와, 너무 예쁘다. 짜잔! 완성! 됐다! 유라와 동화친구 구독 누르고 재미있는 동화 들으러 와. 유라와 동화친구.